후러싱 제일교회 강현석 장로 부부는 재미한인 월드포럼 창립 오 주년을 기념해 준비하고 있는 책 출판 기금 모금의 밤에서 크리스천으로서 꿈과 성공에 대한 진솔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. 강 장로는 써니마케팅 시스템 기업을 일군 경험담을 나누며 참석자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. 재미한인 월드포럼이 지난 십삼 일 뉴저지 티넥 메리엇 호텔에서 강현석 장로 내외를 주강사로 초청해 모금 행사를 열었습니다. 월드포럼은 창립 오 주년을 맞아 미주에서 살아가는 한인들의 이야기를 담은 책을 발간하기 위해 기금 모금 행사를 마련한 것입니다. 써니마케팅 시스템 기업을 일군 강 장로는 이날 꿈, 희망, 성공을 향한 도전과 가치 창출이란 주제의 강연으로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. 그는 크리스천 기업의 브랜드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순종하면 기업도 잘 된다는 확신을 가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이날 행사는 정미호, 천세련, 안영남 씨의 작품과 귀중품 옥션으로 진행됐습니다. 이 자리에는 월드포럼 임원진과 후원자를 비롯해 김중헌 목사, 김기환 뉴욕 총영사 등 교계와 한인사회 지도자 등이 참석했습니다. 월드포럼은 한인들의 삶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출판해 널리 알릴 목적으로 설립된 단체입니다.